안녕하세요. 오늘은 짠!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즘 핫한 아이템, 완구에서 나온 요술 선풍기예요. 아니, 너무 예뻐가지고 애기 장난감 구경 갔다가 사왔습니다. 까볼게요. 개봉! 어? USB도 있네. 아, 충전을 해야 되니까. 짠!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요렇게 선풍기가 들어있고 받침대가 들어있고 밑에 USB가 들어있어요. 진짜 선풍기여가지고 이런 USB도 넣어놓네. USB, 받침대, 그리고 선풍기. 이거를 지금 출시한 거여서 딱히 비싸게 안 샀어요. 나름 괜찮게 산 가격? 17,000원 정도 선에서 장난감 도매상에서 만 그 정도 주고 샀습니다. 충전해야 되나? 오! 아, 여기 전원 버튼을 올리고 여기를 누르면은 3단 선풍기. 여기 누르면 소리 난다 했는데?
안녕, 나는 쥬쥬야. 사랑해요.
완전 예쁘네?
안녕, 나는 쥬쥬야. 사랑해요.
같이도 되네. 이게 뭔가 그거 같아. 프리파라. 뭔가 샤이닝 네온 체인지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시크릿 쥬쥬. 그리고 받침대 미끄럼 방지하지 말라 이런 거 들어있고 이렇게 선풍기가 들어있어요. 요렇게 왜 각져 있는데 요거에 맞춰서 넣는 거. 이거 딱 맞네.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세워지는. 아, 괜찮은데? <laughs> 요런 선풍기입니다. 아, 요즘 이거 SNS에서 약간 핫하던데 그걸 샀어요. 이거 진짜 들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은데? 아, 여기 약간 거울이 달려있네. 이거 떼는 건가? 아니네. 약간 그래도 볼 수 없는 그런 거울? 내 얼굴이 하나도 안 보여. 뭐 그런 게 달려있어요. 삐뚤어 꽂았나 보다. 정면을 안 보네.
안녕, 나는 쥬쥬야.
어?
사랑해요.
응, 됐다. 이거 조심해야겠다. 되게 잘 눌리네. <laughs> 아, 굉장히 마음에 드는 선풍기를 하나 장만했습니다. 이렇게 상자를 보니까 뒤에 기능 설명이 적혀 있어요. 신나는 쥬쥬송 아까 눌렀던 거, 3단 바람 조절, 그리고 여기 온오프 뒤에 있는 거, 뉘어서도 고정 기능, 선풍기의 옆면으로 누워서 고정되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고정 가능. 이건가? 이거를 받침대를 빼고 여기 이렇게. 아, 눕혀서도 되네. 꼭 이 스탠드가 없어도 이렇게 누워서 선풍기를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샤이닝 오로라. 반짝반짝 빛나, 아까 노래 부를 때 반짝반짝 빛나던 그건가 봐요. 왕관색 하트가 무지개색으로 화려하게 변하는 반짝거려요. 오, 미모 체크 하트 거울. 이거 <laughs> 미모를 체크할 수가 없어요. 울퉁불퉁해서 하나도 안 보여. 내 얼굴이. 그런 거울. 그리고 쥬쥬 스탠드. 아, 핸드폰도 넣을 수가 있구나. 아, 괜찮은데? 이거를 이렇게 꽂고 여기다가 이렇게 핸드폰 또 올리는 건가 봐. 강제로 옛날에 쓰는 핸드폰을 갖고 왔어요. 이렇게. 오!
오, 괜찮은데? 많은 기능이 있는 선풍기였네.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선풍기예요. 오, 이쁘다. 괜찮다. 오, 엄청 엄청 활용적이야. 요즘 완구가 너무 활용적인데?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선풍기입니다. 오, 괜찮은데? 엄청난 활용성을 갖고 있는 선풍기예요. 스탠드도 되고 바람도 나오고 반짝반짝거리고 세워지고 누워지고 장난 아니다. 완전 활용성 갑 선풍기 리뷰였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올게요. 안녕.